근데 이제 그렇게 불편한 거 꼭 해야 되냐? 대안이 없어서 하는 겁니다. 이게 바이트 블록을 하지 않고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바이트 블록은 뭐냐면요, 그 어금니에다가 파란색으로 된 레진을 그걸 붙이게 되면은 이렇게 띄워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의도적으로 띄우는 행위가 이제 바이트 블럭인데요. 당연히 이제 모든 분들한테 필요한 건 아니고 필요한 사람들한테만 하죠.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불편해요. 이걸 하고 나면은 제가 이제 좀 피드백을 받아보면 교정기 자체보다도 바이트 블럭이 훨씬 불편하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치아에 붙일 수 없기 때문에 뒤에 한두 개 치아에다 붙이게 되면은 씹으면 이제 거기밖에 안 닿습니다. 그래서 물 때도 이렇게 이렇게 다 안 물어지는 상태로 양쪽에 하나로 씹어야 되니까 식사가 많이 불편하고 발음도 좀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이트 블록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하게 되고 하더라도 오래 하지 않는 게 이제 중요한데, 그러면 어떤 경우가 이제 꼭 필요하냐? 애초에 이렇게 과개교합인, 그러니까 윗니가 아랫니를 많이 덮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랫니에 교정장치를 붙여야 되는데 붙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붙이면 장치가 씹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이트 블록이 없이 아래를 교정을 시작하게 되면은 딱 씹는 순간 장치가 닿아서 그게 오히려 더 불편하고 장치도 떨어질 수 있어서 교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바이트 블록을 올려서 씹었을 때도 아래 장치가 윗니에 닿지 않게 해주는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 또 하나로는 이제 다른 치아들은 다 괜찮은데 윗니가 이제 덧니가 있는 경우 있어요. 그런 경우에 위에 니가 아랫니보다 앞에 있어야 되는데 위에 니가 아랫니보다 안쪽에 있어서 얘를 교정으로 빼려고 하다 보면은 걸리거든요. 그래서 넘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바이트 블록을 통해서 깨물어도 이런 상태를 만들어 가지고 얘가 스스로 잘 교정으로 나올 수 있게, 그리고 나서 바이트 블록을 제거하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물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크게 두 가지에서 이제 바이트 블록을 사용하게 됩니다. 바이트 블록을 하게 되면은 그쪽 치아로만 씹다 보니까 불편하기도 하고, 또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그 치아에 있는 바이트도 조금 마모가 되기도 하지만 그 치아만 사용하다 보면은 그 위에 치아는 위로 올라가고 아래 치아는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함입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 그건 사실 의도한 건 아닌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바이트 블록을 하다가 처음에는 거기만 닿다가 시간 지나면 다른 치아들이 하나둘씩 닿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돼서 식사는 좀 더 편해질 수 있지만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나면은 나중에 바이트를 다 제거하고 나면은 그 뜬 만큼을 윗니 아랫니를 잘 물리게 해가지고 정상으로 맞추는 건데, 그런 과정에서 바이트를 하고 있을 때 그 바이트를 한 치아와 안 한 치아 사이에 약간의 이렇게 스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일시적으로. 이제 그런 대로 이제 음식물이 끼거나 좀 불편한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이트 블럭을 했으면 그쪽 부분을 양치를 잘하고 또 치실질을 잘 해가지고 좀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게 필요한데, 근데 바이트 블럭이 보통은 아주 오래 하지는 않아요. 치아에도 좋지 않으니까. 그래서 되도록 3개월, 길면은 4, 5개월 정도 안에 빼려고 하고, 바이트 블럭 때문에 거기에 음식을 낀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충치가 생기는 경우는 거의 드문 것 같아요. 이게 오랜 시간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관리를 잘해주면 큰 무리는 없다. 제 생각에 바이트 블럭은 걱정할 건 없고 다 돌아오는데 그냥 불편한 시기를 견디는 거, 그게 이제 제일 메인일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것도 해보면은 한 1, 2주 진짜 불편하다가 다 적응이 되셔서 한 달 후에 교정하러 오셨을 때는 대부분 크게 불편하지 않아 하시는 경우가 많긴 합니다. 바이트 블럭은 하고 났을 때 교합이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게 이제 의도한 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니라면은 교정의 치료를 통해서 또 개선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불편한 것도 있지만 턱도 불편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안 씹히니까 더 힘줘서 씹게 되고, 그리고 벌리고 있는 것 자체도 턱에 스트레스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불편한 거 꼭 해야 되냐? 대안이 없어서 하는 겁니다. 이게 바이트 블록을 하지 않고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안은 없어요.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을 텐데, 근데 만약에 턱이 불편하다, 뭐가 불편하다 하면은 할 수 있는 조치는 사실은 최대한 바이트 블록을 빨리 제거하는 거. 그러면 한 번에 다 떼지 않고 조금씩 갈아내서 높이를 좀 줄여간다든지, 아니면 정말 턱이 너무 불편하면은 필요하다면 좀 물리치료라든지 아니면 약물치료를 통해 가지고 일시적으로 턱을 조금 편하게 해주는 거, 그렇게 좀 도움을 주면서 그 시기를 이제 넘기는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근데 정말 바이트 블럭을 많이 하면서도 보는 게 그렇게 많이 불편한 경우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턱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떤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걸 턱관절 치료를 또 한참 하게 되고 이런 경우가 기억이 잘 안 나지 않을 정도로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일시적일 거라 생각하시고 너무 걱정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